안녕하세요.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 아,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그 홍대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어, 홍대 꼬마빌딩 매매를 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십오 점 육칠 평, 어, 건축 면적은 백육 평입니다. 어, 지상 오 층 건물이고요. 이 홍대 그 꼬마빌딩 건물의 매매 가격은 사십이억입니다. 그 이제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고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어, 이 건물 인근에는 그 출판사나 디자인 사무실이 밀집되어 있어서, 어, 꾸준한 그 임대 수요가 그런 있는 곳입니다. 어, 이 빌딩은 이제 시세 대비 저렴하게 매물로 나와 향후 임대 수익하고 그다음에 시세 차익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건물로 보여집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달러를 너무 많이 풀어서 이제 달러 가치가 하락했고, 또 우리나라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 이제 돈의 가치를 맞추려면, 맞추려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돈을 풀어서 돈의 가치를 하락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자꾸 이제 실물 자산인 아파트나 이런 상가 건물이 오르는 겁니다. 어, 홍대 꼬마빌딩 오, 육 년 전에 뭐 사십억 가던 게 지금은 이제 오십억 원대로 올라가고 그랬습니다. 어, 많은 연예인이 홍대에 이제 건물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홍대, 어, 상권이 좋기 때문에 서장훈, 양현석, 신동엽 등 홍대 건물을 매입하는 겁니다. 어, 홍대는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라 주변에 신촌, 이대, 멀리 이제 일산, 라페스타 그 상권까지 흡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사람이 모이는 곳은 더욱더 이제 번창하고, 어, 그렇지 않은 곳은 더욱더 쇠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 이제 향후 시세 차익과 안정적인, 어, 수입을 원하시면은 홍대를 선택하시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어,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홍대부동산 위치는 홍대역 구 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어, 바로 보시면은 옆에 케이에프씨가 보입니다. 그 케이에프씨 옆에 계단이 있거든요. 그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저희 홍대 부동산이 보입니다.
아, 이 물건 말고도 어, 좋은 물건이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 전화 주시면은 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정중히 부탁드립니다.